클럽 내 마약 유통 혐의 인정하시나요? 본인도 마약 투약하셨나요?
그 약을 엄청 한 보따리를 가지고 왔어요. 너 이거 어떻게 가지고 왔냐. 배에 실어왔대요. 락앤락 통 아시죠? 그런 통 두 개 엄청 그냥 꽉, 꽉꽉 채운 거예요. 중국 브이아이피랑 자기가 직접 가지고 온 건데 거기서 저한테 해보라고 주, 주더라고요. 흰색 가루였어요. 코로 흡입을 했는데.
약을 그 다른 중국인들한테 주는 거를 중국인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.
다 알죠. 걔네들은 누가 약을 주, 공급해 줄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도 자기들끼리 다 공유를 하거든요.
애나가 지금 걸어다니는 시한폭탄이 돼 있는 거예요. 걔가 무슨 말을 언급을 하냐에 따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튀어나올 수 있는지 모르는 거고.